아, 자, 마지막 이십사 년 갑진년의 최악의 띠 대망의 일 위는요. 안녕하세요. 화현궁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조심해야 되는 띠, 최악의 띠 탑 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최악의 띠 삼 위, 스물여덟 살 정축생 소띠가 되겠습니다. 올해 정축생들 갑작스런 태풍을 맞듯 굉장히 변화가 많은 한 해가 될 거라서요. 전체적으로 운기가 무겁고 버겁습니다. 음력으로 이월과 삼월에는 사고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나의 의사와 관계없이 주변의 영향으로 인해서 원치 않은 이동들이 생기실 텐데요. 해서 현재의 직장들이 정리가 돼서 굉장히 힘든 한 해가 되실 겁니다. 어, 이럴 때는요, 더 좋은 직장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 현재의 자리가 비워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음을 편히 가지시면 스물아홉 살 내년에는 이동 이직을 하는 좋은 운기가 있습니다. 어, 사업도요, 멈춤이라는 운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내년으로 미루시길 바랍니다. 또 기존의 사업을 하시는 분은요, 사업의 확장이나 추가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부터 사업을 시작한다라는 차분한 마음으로 사업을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길 바랍니다. 어, 연애운도 좋지 않으신데요. 연인과의 이별이 많아지거나 연인과의 다툼이 많아지는 운기입니다. 또 갑작스럽고 빠르게 가까워지는 인연들은 좀 거리를 두시고요. 잠깐 만났다가 이별을 하게 되는 짧은 운기의 연애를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정축생들 올해 전체적으로 어려운 운기지만 인내하시고 잘 참아내시면 내년에는 대운의 운기가 있으니까요. 힘을 내서 올 한 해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최악의 띠 이 위는 서른세 살 임신생 원숭이띠가 되겠습니다. 직장운, 사업운, 연애운 모두가 정리하는 기운이 많이 움직일 텐데요. 이런 한 해를 잘 보내는 방법은요, 올해의 운기의 흐름대로, 즉 운기의 모양대로 나의 운을 비슷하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요, 올해 정리의 운기 모양 그대로 예전에 다니시던 직장을 과감히 정리하시고 더 좋은 자리로 이동 준비를 하셔도 됩니다. 단 상반기에는요, 이동 준비를 하시고 하반기에 이직운이 더 좋으니까 하반기에 이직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사업운을 살펴보면요, 기존의 사업을 유지하기 힘드셨던 분들은 과감히 정리하시고 다른 사업으로 전환을 하셔도 됩니다. 또 기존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약간의 변화를 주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 작게는 인테리어에 변화를 주거나 또 품목을 늘리거나 혹은 줄이거나 약간의 변화를 줘서 내부적인 재정비를 하시면요, 사업의 흐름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연애운 역시 좋지 않습니다. 커플이신 분들은 이별의 운기가 많고요. 또 이별이 아니어도 잠시 잠깐 떨어져 있는 멈춤의 운기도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커플이신 분들은 데이트 횟수를 줄이고 서로 떨어져서 각자의 시간을 가지시는 게 관계 유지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자, 마지막 이십사 년 갑진년의 최악의 띠 대망의 일 위는요, 쉰다섯 살 경술생 개띠입니다. 쉰다섯 살 경술생을 최악의 띠로 뽑은 이유는요, 어, 올해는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기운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사업운이나 직장운이나 또는 문서운, 여러 가지 운들이 모두 멈춰있기 때문에 새로운 걸 시도하시거나 시작하시는 데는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시베리아 동토처럼 동서남북이 꽁꽁 얼어붙은 느낌이 드는 한 해가 되실 겁니다. 어, 그렇다고 너무 움츠려 있으시면 안 되고요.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이 움직여서 이 어려운 운기를 극복하셔야 됩니다. 일월에서 유월부터 상반기 운은 멈춤의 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드실 거고요. 팔월부터는 얼었던 땅이 녹고 숨을 쉴 수 있는 새로운 흐름이 생기는 시기니까요. 상반기의 운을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또 올해는요, 십이수, 구설수, 관재수가 들어오기 때문에요. 내가 조금 손해가 되더라도 양보를 하시고 상대방을 배려하시면 이 어려운 운기를 잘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갑진년 최악의 띠 탑 쓰리를 살펴봤는데요. 운기가 나쁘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내가 노력하는 만큼 나의 운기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로 안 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이 힘든 위기를 잘 극복하셔서 힘차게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